그렇다면 이 중에서 가장 쉽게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그것은 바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전 시간에서 우리가 홈페이지를 제작하기 위한 도구나 서비스들을 살펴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이 만들어진 사이트를 실제로 운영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는 쇼핑몰을 만들기 위해서 홈페이지 인프라 외에 더 많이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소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페이지를 쉽게 만들 수 있는 도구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윅스라든지 카페이십사 이러한 서비스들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좀 더 코드에 접근할 수 있는 환경이나 일련의 교육을 받은 상태라면 씨엠에스라고 하는 도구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를 좀 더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제작하실 수 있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한 방법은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에서 가장 쉽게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그것은 바로 홈페이지를 제작하는 전문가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쉽죠. 전문가를 찾아가서 해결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보다 더 쉽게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다만 전문가에게 맡길 경우에는 일종의 비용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는 있어도 쉽게 추진하기란 좀 어려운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까지 설명드렸고, 실제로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홈페이지 제작을 위해서 필요한 구성 요소 뭐라고 했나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와 같은 언어로 만들어진 파일들을 하나로 묶어서 그것들이 웹페이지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웹 브라우저라고 하는 크롬이나 인터넷 익스플로러, 뭐 지금은 서비스가 종료됐지만 파이어폭스나 이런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우리가 웹사이트를 접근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그것은 바로 호스팅 서버입니다. 이 호스팅 서버는 웹 호스팅 서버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서버라고 하는 것을, 것은 무언가를 제공하는 일종의 시스템이죠. 서버, 제공한다. 우리가 식당에서 어떤 우리가 요청하는, 주문하는 음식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분들을 우리가 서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의 의미랑 비슷해요. 서버는 말 그대로 우리가 웹브라우저라고 하는 웹을 탐색할 수 있는 도구를 통해 우리의 웹페이지를 요청하는 것을, 우리의 웹페이지를 요청해서 우리가 웹페이지를 볼 수 있도록 이 웹페이지를 제공하는 큰 저장소, 저장 공간을 웹 호스팅 서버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서버에는 우리가 만들어낸 홈페이지 요소들, 에이치티엠엘 파일이나 씨에스에스 파일, 자바스크립트 파일들을 서버의 한 공간에 두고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서버의 내용을 요청하면 우리가 그것을 실제로 웹브라우저에서 웹사이트로, 우리의 홈페이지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웹호스팅 서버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호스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카페이십사나 가비아 같은 이러한 서비스 업체들이 호스팅 서버를 제공하는 역할도 수행을 하고 있어요. 이 호스팅 서버는 적게는 오백, 월 오백 원부터 많게는 삼만 원, 오만 원, 여러분들의 취향 혹은 목적에 맞게 더 많은 비용을 들여서 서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홈페이지를 접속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서버라고 했고요. 우리가 이 서버에서 서버는 뭔가를 제공하는 것, 우리가 요청한 것을, 우리가 요청한 홈페이지의 파일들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큰 저장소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이 서버에 접근하기 위해서 웹브라우저의 어떤, 어, 주소를 통해서 우리가 접근하고자 할 때 필요한 것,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도메인입니다. 자, 이 도메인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앞서 말했던 카페이십사나 가비아 같은 업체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도메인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하시는 네이버 닷컴 혹은 구글 닷컴과 같이 특정한 서버에 있는 웹페이지 파일을 호출하고자 할 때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주소 체계로 만들어 놓은 요소가 바로 도메인 주소입니다. 자, 이 도메인 주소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서 미리 구매가 되지 않은 도메인 주소를 구매해서 우리의 서버에 연결을 하게 되면 그 도메인 주소를 통해서 우리가 구매한 서버로 연결해서 이 서버 안에 있는 내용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도메인 주소도 마찬가지로 평균적으로 연 삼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을 하고요.
그때그때마다 프로모션이나 이벤트를 통해서 삼만 원 미만의 비용으로도 일 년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도메인 주소를 서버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호스팅 서버, 웹 호스팅 서버와 도메인 주소가 준비가 되었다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바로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네이버닷컴과 같은 큰 기업의 홈페이지를 방문했을 때 웹브라우저의 주소 표시줄 네이버 닷컴 왼쪽이나 혹은 오른쪽 끝에 자물쇠 모양의 아이콘이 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셨을 거예요. 자, 이 자물쇠 모양이 떴다는 것은 우리가 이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네이버닷컴을 접속했을 때 접속하는 순간에 인터넷을 왔다 갔다 하면서 네이버닷컴이라는 이름에 연결된 서버를 찾아 헤매게 될 겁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가 해커나 이런 불온전한 목적을 가진 사람 혹은 기계에 의해서 우리가 요청하고자 하는 데이터가 탈취될 수 있는 우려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암호화해서 우리가 전송하고 받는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 설치하는 요소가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입니다. 이 인증서는 말 그대로 문서 형태로 취급이 되면서 파일 형태로 웹호스팅 서버에 저장을 하고, 저장된 웹호스팅 서버의 설정에 따라서 도메인에 에이치티티피에스라고 하는 맨 끝에 S, 이 secure라고 하는 키워드를 붙여서 이 도메인 주소로 연결된 서버와의 데이터 연결은 암호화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보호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입니다. 옛날 같은 경우는 이러한 보안이라든지 이런 방어적인 요소에 일반 사용자나 전문가들조차도 조금 적극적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최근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서는 너무나 손쉽게 해킹이라든지 이런 악의적인 목적을 가진 공격에 취약한 형태들, 사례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무조건 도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권장하고 있고, 제 기준에서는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가 필수라고 할 수 있어요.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의 가격은 최근에는 뭐 칠천 원 정도, 연 칠천 원 정도에 활용할 수 있는 보안 인증서도 출시가 되었지만, 기본적으로 부가세를 저-, 제외한다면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일 년에 사용할 수 있는 비용으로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구매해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까지가 세 가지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어요. 웹페이지를 구성하는 환경적인 요소 세 가지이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더 여러분들의 홈페이지를 접속하는 사용자가 좀 더 빠르고 최적화되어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자 한다면 데이터의 일부를 별도로 저장해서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데이터베이스 서버입니다. 우리가 흔히 디비 서버라고 부르기도 해요. 홈페이지에는 에이치티엠엘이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같은 이러한 요소들도 존재하고 글이나 이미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저장해서 활용할 수 있지만, 이 글이나 이미지, 일련의 데이터로서 홈페이지의 요소로 표현되는 이러한 정보, 데이터들을 별도로 보관해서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도 제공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웹호스팅 서버에 이러한 데이터들을 저장해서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최적화되어 있고 데이터 전송에 좀 더 원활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버를 별도로 두어서 우리가 디비 서버와 웹호스팅 서버를 분리 운영해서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는 우리가 좀 더 데이터를 안전, 안전하게 보호할 수도 있고요. 좀 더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홈페이지 운영을 위해서 필요한 인프라 요소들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홈페이지는 기본적인 홈페이지도 있고 쇼핑몰 같은 특수한 기능을 제공하는 홈페이지도 있죠. 자, 홈페이지 중에 쇼핑몰을 운영하실 여러분들이라면 조금 더 필요한 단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일련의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행정적인 절차 같은 것도 필요한데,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핑몰이라고 하면 판매를 업으로 하는 사업자이실 경우가 굉장히 많죠. 실제로 판매를 목적으로 한다면 여러분들이 행정적인 절차나 법적 절차를 거쳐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과정들 중에 기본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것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뭔가를 판매할 목적으로 쇼핑몰 개설을 하시려고 하신다면 가장 먼저 사업자 신고가 필요합니다. 자, 사업자는 크게 일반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로 나눌 수 있는데요. 말 그대로 개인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신고를 하게 되는 개인 사업자와 법인의 형태, 일련의 그룹 여러 명이 모여서 어, 말 그대로 법인 회사로서 운영할 수 있도록 등록을 신고를 하는 것이 법인 사업자가 되겠습니다. 이 사업자 신고를 하지 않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떤 목적의 영리활동을 법적으로 취할 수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만약 개인적으로 그냥 홍보라든지 이런 목적이 아니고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이러한 경우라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하는 단계를 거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업자 신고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했다면 쇼핑몰을 바로 운영할 수 있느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쇼핑몰 운영에 필요한 일종의 법적 행정적인 절차 두 번째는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는 것입니다. 자, 통신판매업은 말 그대로 통신, 온라인상에서 판매를 하기 위해 업으로 삼는 여러분들이 신고를 해야 되는 절차가 되겠습니다. 앞서 설명했던 사업자 신고와는 조금 한층 더 뭐랄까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등록 절차라고 할 수 있겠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온라인상, 웹상에서, 인터넷상에서 어떤 물건이나 제품을 실제로 판매를 할 목적으로 홈페이지를 개설한다고 하신다면 통신판매업 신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쇼핑몰 개설을 위해서 두 가지를 우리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신고와 통신판매업 신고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해야 될 것, 바로 피지를 가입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은 여러분들이 쇼핑몰 전문 서비스를 만약에 진행하신다고 하시면 그러한 가이드라인에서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안내를 해드리게 됩니다. 자, 피지라고 하는 것은 전자결제 대행 서비스입니다. 자, 전자결제라고 하는 것은 앞서 설명했던 통신 판매업을 할 때 여러분들의 고객들이 여러분들이 홍보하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실제로 구매하고자 할 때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것처럼 어떤 온라인 결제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쇼핑몰에 결제를 대행하는, 전자결제를 대행하는 서비스를 필수적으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피지라고 부르고요. 자, 이 피지사에는 다양한 피지사, 피지 회사들이 있는데, 뭐 케이지 이니시스라든지, 뭐 엔에이치엔, 뭐 다날, 그다음에 뭐 최근에 유행하는 뭐 토스 페이먼츠, 뭐 이러한 다양한 피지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자, 외국에서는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피지라고 한다면 페이팔 같은 그러한 것들이 전자결제를 대행하고 있는 피지 서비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쇼핑몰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앞서 설명했던 두 개와 이 피지 가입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진행하셔야 실제 통신 판매를 적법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온라인 형태, 무형의 상품이 아니고 실제 유형의 상품이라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옷을 판매하고 신발을 판매하는 어, 사업자라면 추가로 필요한 것은 배송이겠죠.
자, 배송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사업자 신고를 하고 통신 판매업 신고도 하고, 그다음에 피지를 가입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떤 택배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고객들이 구매한 물건들을 배송할 것인가를 선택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배송업체는 뭐 우체국 택배라든지 뭐 씨제이 대한통운, 뭐 롯데택배, 다양한 택배회사들이 있고요. 이러한 택배회사들과의 계약은 카페이십사나 가비아 같은 쇼핑몰 통합 서비스를 이용하면 그 진행하는 절차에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모션이나 이벤트를 통해서 계약할 수 있는 단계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행정적인 절차나 시스템적인 절차, 어떤 인프라적인 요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마련이 다 됐다면 실제로 여러분들 외에 관리할 수 있는 인력도 필요하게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성장을 하게 되신다면. 물론 일 인 기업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한 명의 대표자가 여러 가지 일을 다 도맡아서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성장을 하게 되고 규모가 커지게 되면 이런 것들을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시점이 도래하게 되죠. 자, 그럴 때 필요한 것들이 관리 인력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상품 관리 같은 것들은 주문 관리와 엮여서 우리가 실제 배송 전 단계까지 일 인이 진행할 수도 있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그리고 상품 관리를 하고, 상품 관리에는 상품의 어떤 수량에 대한 관리라든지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재고 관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고객이 주문을 하게 하고 결제를 하게 되면 실제 상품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배송을 위한 패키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날짜에 맞춰서 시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배송업체에 위탁을 해서 패키징한 상품을 배송업체를 통해 전달을 하게 되죠. 그리고 배송이 완료가 되면 전산상, 시스템상에 배송이 완료됐다라고 하는 상태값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 외에도 우리가 홈페이지를 통해, 쇼핑몰을 통해 구매를 하고 난 다음에 뭘 하죠? 리뷰, 후기를 작성하게 되죠. 실제로 여러분들의 고객이 제품에 이상이 있거나 하자가 있거나 혹은 교환이나 환불을 원하게 될 때 이러한 고객의 요청에 따른 관리, 씨에스 관리를 하게 될 인력들도 필요하게 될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초기에는 어떻게 진행될지 몰라도 여러분들이 조금씩 성장을 하거나 시기가 지나게 되면 이러한 서비스 절차들을 관리하게 될 인력들이 반드시 필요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미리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쇼핑몰이 여기까지 준비가 되었고 잘 운영이 되었다면 여러분들의 쇼핑몰에 있는 상품의 판매가 굉장히 성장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성장해 있는 쇼, 여러분들의 쇼핑몰이 이제 확장을 하게 되는 단계에 왔을 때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바로 오픈마켓과의 연동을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카페이십사나 가비아 같은 쇼핑몰 통합 서비스를 이용해서 쇼핑몰을 개발하셨다면, 제작하셨다면 이러한 오픈마켓과의 연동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을 이미 제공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단지 오픈마켓의 판매자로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아이디를 만드셔서 여러분들의 쇼핑몰에 잘 연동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오픈마켓이라고 하는 굉장히 다양한 고객들이 몰리는 이러한 공간에 여러분들의 판매하려고 하는 상품들이 올라가게 되고, 그렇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상품이 좀 더 다양한 고객들에게 판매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만들게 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짧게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을 거쳐서 홈페이지에 대한 이야기와 제작할 수 있는 도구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만든 홈페이지, 제작된 홈페이지가 실제로 어떤 요소들에 의해서 움직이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쇼핑몰과 연계해서 필요한 절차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경험해봤던 사례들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쭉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예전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를 운영하기 위한 이러한 절차들이 굉장히 좀 불친절하고 어려웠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인터넷 환경에서는 그러한 절차들이 굉장히 설명이 잘 돼 있고, 조금만 관심 있게 들여다보면 여러분들이 쉽게 홈페이지 혹은 업으로 삼기 위한 쇼핑몰을 제작할 수 있는 환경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절대 어려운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고 잘 관찰해서 살펴본다면 여러분들도 손쉽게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홈페이지를 제작하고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지루하진 않으셨나요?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